나는 이렇게 꽂까?
또 이게 허리를 좀 더.
아, 조금 이렇게. 안녕하세요, 케이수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주입니다.
예, 이 그동안에 우리 촬영하던 그런 어떤 분위기와 좀 다르죠?
<laughs> 네. <laughs> 집입니다.
<laughs> 예. 자, 얼마 전에 저희가 이제 멋진 곳에 캠핑을 다녀왔는데 많은 분들이 아, 여기 어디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laughs> 음. 네. 어. <laughs> 네.
그래서 우리가 그때 현장에서는 리뷰를 못 찍었잖아요.
그쵸.
멋진 절경이 있는 그곳이 어디였죠?
네. 충주의 수주팔봉.
예, 수주팔봉 저희들이 갔다 왔었죠.
<laughs> 네. 네.
그날 저희들이 갔을 때는 조금 덥기는 했는데 너무 좋은 노지 포인트이긴 했습니다.
네. 네.
차박의 성지잖아.
그쵸. 완전 유명한 곳이죠.
예, 완전 으뜸인 곳이죠.
네. <laughs> 차박이랑 노지 캠핑의 성지 같은 곳이죠.
예.
<laughs>
자, 그래서 우리 충주 수주팔봉에 대해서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일단 첫 느낌, 선주님 어땠나요?
음. 완전 좀 이렇게 웅장한 느낌? 웅장한 느낌이었어요.
이 언뜻 봤을 때는 우리 이제 그런 형태의 노지 포인트들이 좀 있거든요.
네. 그, 그쵸.
홍천 밤볼 유원지도 있고, 그것도 있는데, 근데 분명히 또 느낌이 다릅니다.
네. 연천의 주상절리. <laughs> 네. 네. 예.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요. 우선 홍천하고 비교를 해서 말씀드리면, 일단 자갈이 깔려있는 그 느낌과 그 앞에 강, 그리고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그 느낌은 좀 홍천하고 비슷할 수도 있는데, 왜 웅장한 느낌이 드냐면요.
음, 음, 음,
강이 넓진 않아요.
음,
이제 큰 강은 아닌데 그 앞에 산이 가까이 이렇게 병풍처럼 펼쳐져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산을 그냥 확 바로 앞에서 보는 그런 느낌입니다.
어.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상당히 웅장해 보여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아파트 고층 건물을 멀리서 보면 이런데 가까이서 보면 오 이렇게 되잖아요.
음, 음, 음. <laughs> 오, 크다. 이렇게. <laughs>
그것처럼 홍천 밤볼 유원지는 좀 산이 멀어요.
어, 어,
그래서 이렇게 보는 건데, 여기 충주 수주팔봉은요, 오 이렇게 이제 보게 되는 거죠.
어, 어.
그래서 웅장한 느낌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멋진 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음, 네.
자갈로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죠.
네. 네.
그리고 충주 수주팔봉의 가장 유명한 그 상징이 바로 들어가는 입구에
네. 출렁다리. 출렁다리가 이쁘더라고요.
예, 깎아지는 절벽 사이로 출렁다리가 있죠.
<laughs> 음. 예, 예, 예. 상징 같은 곳인데, 네.
그렇죠. 저희가 그 위에 출렁다리 위에 올라가 보지는 못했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가셨다가 그 올라가서 이제 또 구경 보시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음, 네. 예, 저희는 제가 그런데 무서워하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가진 않았어요.
일단 딱 보면요, 그냥 병풍에서 만날 수 있는 그 어떤 한국의 그 수묵화라고 해야 되나?
맞아.
수묵화.
음.
그런 이 동양적인 어떤 이 미가 딱 느껴지는 그런 이제 그림이 딱 펼쳐져 있죠.
음.
예.
네.
근데 이곳이 차박의 성지인 이유, 노지 포인트로 유명한 이유가 또 있습니다. view만 좋다고 이게 차박의 성지가 될 수는 없잖아요.
음. 네.
왜죠?
네. 화장실, 공중 화장실이 떡하니 있잖아요.
예. 예.
<laughs>
저희들은 그때 이제 포타포티를 가지고 가가지고 화장실 안까지 들어가 보진 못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지나가면서 딱 보니까 화장실이 그냥 이렇게 막 조립식으로 그렇게 만들어진 화장실은 아니고요.
음. 네.
제대로 화장실 형태로 갖춰져 있더라고요.
네.
화장실 부분이 해결되니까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리고 우리가 그날 캠핑 갔을 때 식수가 다 떨어져가지고 고생을 했는데 다행히
예, 예, 예. <laughs> 네. 예, 그 근처에, 그러니까 들어가는 입구에 매점이 또 조그맣게 있더라고요.
네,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그런 어떤 편의점 같은 매점은 아니에요.
네. <laughs> 네.
한 생수 있었고, 그 다음에 뭐 간단한 뭐 이렇게 그 정도.
네. 네. 급하게 구입할 수 있는 정도? <laughs> 네.
그런데
길 건너에 저기 글램핑장이 있어요. 거기 안 들어가 봤잖아요. 그죠? 거기 안에 들어가면 일반 저기 캠핑장의 매점처럼 돼 있거든요. 거기서도 구입 가능하거든요.
예, 서조님은 이제 그쪽에 한번 갔다가 왔죠.
네. 네.
그래서 약간 비상시 그렇게 또 이용을 할 수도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푸드트럭이 주말에 되니까 이렇게 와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맛있는 거, 그러니까 배고파가지고 식량 없으면 거기서 사다가 <laughs> 먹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배달 치킨이 또 유명한가 보더라고요.
네, 네. <laughs>
저희들은 배달시켜서 먹어보진 않았는데 수주팔봉 하면 이렇게 배달해주는 치킨 맛집이 있나 보더라고요.
네. 네. 저희 먹으려고 그랬는데 그날 너무 더워가지고 좀 정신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돌아오게 됐는데 다음에 가면 꼭 한번 시켜 먹어보려고요.
예, 여러분 참고하십시오.
<laughs> 네.
예, 대략적인 이제 분위기, 그거는 이제 얘기를 드렸는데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실제 이제 텐트를 피칭한다거나 차박을 했을 때 어떤 그 포인트에 대한 것도 살짝 말씀을 드리면, 일단 화장실이 입구 쪽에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앞쪽에는 사람들이 엄청 많이 붐빕니다.
저희 처음에 딱 들어갔을 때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평일이었거든요. 금요일이긴 한데 평일이어가지고 그렇게까지 사람이 많을 거라고 생각 못 했는데 들어갔더니만 너무 많은 거예요.
너무 많았어요.
<laughs>
근데 다행히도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그나마 좀 듬성듬성하게 여유 있는 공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대신에 이제 그쪽으로 가시게 되면 화장실까지 거리가 멀어지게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안쪽에 있는 캠퍼분들은 다들 포타포티, 이동식 화장실을 다 가지고 오셔가지고 이용을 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죠?
네. 예.
그래서 안쪽으로 가면 그래도 좀 여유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자갈 상태가 봤을 때 어떤 느낌이었냐면 약간 이렇게 좀 기울어져 있어요.
예, 예, 예.
땅이, 지대가.
네. 그래서 그 강가 가까이 쪽으로는 입구 쪽에는 거의 안 쳐놓고 바깥쪽으로 많이 쳐놨더라고요. 좀 기울어져 있다 보니까.
예, 그죠.
<laughs>
근데 나름대로 좀 구석구석 섬세하게 잘 찾아보면 이제 강가 쪽이라도 좀 이렇게 평평한 곳이 있긴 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조금 강가 쪽에 대시려고 하다가 이렇게 그 자갈에 이제 바퀴가 빠져가지고 견인해가지고 끌어내는 경우들도 좀 있더라고요.
음. 음. 네. 예. 네. 네. 저희는 다행히 괜찮았는데 그런 이슈가 되게 많은가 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강가 쪽에 대실 때는 미리 바로 이제 차로 파킹하기 전에 한번 자갈 상태 한번 보시고 들어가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텐트를 칠 때 아무래도 강가변이기 때문에 자갈도 많고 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여름에는 또 비도 많이 오잖아요.
음. 네, 예, 예.
그 다음에 강가 옆에는 좀 기본적으로 땅이 단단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타프 같은 거 여름 되면 타프들 많이 치시는데 타프를 치게 되면 긴 팩, 그 다음에 적절하게 돌들을 좀 이용해 가지고 단단하게 잘 고정을 하셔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음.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늘이 거의 없잖아요.
음. 그쵸. 거기는 그 나무들이 없기 때문에 강가잖아요. 그래서 나무들이 없어요. 그래서 그늘이 없어.
그런 부분들 감안하셔가지고 이제 타프라든지 이런 거 준비하셔야 되고, 그리고 여름에 보통 이제 다가오는 시즌에 이제 비도 많이 이제 여름에 많이 오잖아요.
<laughs> 네. 네. 음.
그래서 강가 옆에 하실 때는 비가 많이 올 때는 강물이 불어나는 것도 좀 고려하셔가지고 조금 이제 어느 정도의 강가하고 간격을 좀 유지하면서 하는 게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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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너무 많이 오면 좀 그쪽으로 내려가는 건 위험할 것 같으니까 잘 보시고. 네. <laughs> 네.
그죠. 평소에 비 안 올 때는 뭐 강가 옆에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물 상태가 제가 봤을 때는 수주팔봉 자체가 긴 강변으로 이렇게 쭉 되어 있는데 이 포인트에 따라서 유속이 좀 있는 것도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유속의 흐름이 좀 원활하지는 않더라고요.
네.
너무 잔잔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런지 약간의 물이 깨끗한 느낌은 아니었어요, 제가 볼 때는.
네.
근데 선주님 얘기로는 조금 또
음. 입구 쪽에는 유속이 빠른 데는 좀 깨끗하더라고요. 저희가 머물렀던 곳은 조금 멈춰 있는 곳이 많았어. 그래가지고 그렇게 깨끗하다는 느낌은 못 받았는데 위쪽에는 보니까 깨끗했어요.
예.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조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강가변이라서 그냥 바로 수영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거는 좀 계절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판단하에. 네. <laughs> 네.
그냥 딱 봤을 때는 모든 물들이 다 깨끗하다 이건 아니었어요.
네.
예, 그죠? 약간 이게 녹도 많이 껴 있고 약간 그런 느낌이 조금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한여름에 수영을 할 수 있을지는 약간 미지수입니다. 제가 볼 때는.
네. 또 비 많이 오고 난 다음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우리가 갔을 때는 약간 가물었을 때 였던 것 같아요.
그치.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강가변이다 보니까 낚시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오, 낚시 된다고 합니다.
네. 낚시하는 분들 굉장히 많던데요.
굉장히 많았고요.
<laughs> 네.
저는 그때 가가지고 네, 못 잡았지만, 예, 그날 오셨던 낚시꾼 분께 제가 물어봤어요.
<laughs> 네, 못 잡았습니다. <laughs> 네.
어떤 고기들이 잡혔냐 물어보니까 그분은 아마 제가 물어봤을 때 한 1박 2일 이미 낚시를 하신 분인 것 같아요.
음.
잉어, 그 다음에 누치, 향어까지 마리수도 꽤 많이 잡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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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인근에 오신 캠퍼분들한테 나눠드리기도 하고, 캠핑 낚시로 괜찮은 곳인 것 같아요.
진짜? 네.
예. 자, 그리고 저희가 다녀온 곳이 충주 수주팔봉이잖아요.
네.
근데 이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 마지막 혜택, 마지막 어떤 그 여기 이벤트처럼 약간 정보를 더 드릴게요.
<laughs> 네. 네.
<laughs>
그 충주 쪽에는 엄청 차박 성지로 유명한 곳들이 엄청 많잖아요.
예.
저희 얼마 전에 갔다 왔던 목계솔밭?
예. 예.
그것도 충주에 있고요.
예. 그것도 화장실도 있고 잔디로 되어 있는 멋진, 어떻게 보면 이제 무료 야영장 같은 곳입니다.
네. 네.
꽤 그쪽도 유명한 곳인데 그쪽 리뷰는 우리가 목계솔밭 리뷰는 우리가 올려놨죠.
네. 네, 올려놨죠.
예.
네.
예, 그거 여기를 눌러가지고 확인하면 될 것 같고요.
<laughs> 네. <laughs> 근처에 비내섬, 거기서도 많이 하시더라고.
막혔잖아.
비내섬도 막혔나?
비즈니스 진작에 막혔지. 자, 우리 이제 수주팔봉에 대해서 전반적인 이제 리뷰를 했는데, 요 정도면 충분하려나?
되지 않을까요?
요 정도면 충분할 겁니다.
<laughs> 네.
혹시 그래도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다, 저희가 수주팔봉에서 촬영한 브이로그 영상들도 있거든요.
네.
그런 거 좀 보시면 또 어떤 느낌인지 좀 가늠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네. 네.
자, 평소와 다르게 오늘 집에서 이렇게 촬영을 했는데요. 괜찮은 노지 차박지가 없나 궁금하셨던 분들, 그리고 수주팔봉이 궁금하셨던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합니다.
네. <laughs>
자, 지금까지 저는 케이수환이었고요.
네, 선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즐거운 캠핑, 안전한 캠핑 되십시오.
안녕. 안녕. <laughs>
네. <laughs>